누리, 콩 해봐. 옳지. 누리, 너 이제 나 누군지 알아? 그렇지. 큰엄마 보면 그렇게 꼬리를 흔들어야지. 위에 있는 애랑 어, 같이 콩콩하지 말고 놀아줘, 놀아줘. 아이고 이뻐. 앉아, 앉아, 앉아봐. 응? 너 만지러 갈 거야. 딱 얌전히 있어. 자, 손. 어디가? 이리 와. 이리 와. 자, 큰엄마랑 놀자. 놀자, 이리 와. 안 때릴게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어휴, 우리 누리 잘생겼네. 응? 누리야. 막상, 막상 큰엄마 오니까 무섭냐? 저 멀리서 오는데 엄청 쿵쿵 짖더니. 막상 대면하니까 무서워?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괜찮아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응? 누리. 선영이처럼 불러줄까? 눈이야, 눈이야. 이렇게 올 거야. <laughs> 응? 이리 와. 아, 우리 쫄보.